종로구 최재형 의원님,
안녕하세요.
저희는 종로구 동화 속 아이들 어린이집에 다니는 일곱 살 아이들이에요.
저희가 의원님께 궁금한 것을 물어볼게요. 저는 일곱 살 황유빈이에요. 저는 어린이집에서 한글과 수학도 배우고 한글 쓰는 법도 배우고 책 읽는 방법도 배웠어요. 의원님은 언제 한글 쓰는 법과 책 읽는 법을 배우셨나요?
안녕하세요. 박상민 일곱 살입니다. 저는 친구들과 규칙과 기사를 지키면서 재밌게 놀아요. 의원님도 일곱 살 때 친구들을 만나시나요?
안녕하세요. 일곱 살 김우열입니다. 저희 원장님은 동화책을 만들어서 저희에게 읽어주세요. 의원님께서도 동화책을 읽으시나요?
안녕하세요. 일곱 살 신아라입니다. 저는 종로구 현대아파트에 살아요. 의원님은 어디에 사시나요? 제가 편지 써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일곱 살 윤설입니다. 제 장래희망은 발레리나입니다. 저는 발레를 열심히 배웠습니다. 의원님의 장래희망은 뭔가요? 꿈이 이루어지셨나요?
최재형 의원님, 저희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